생성형 인공지능의 출시 이후 인공지능 기술이 놀라울 정도로 급속도로 발달하면서 인공지능이 야기시킬 수 있는 위험과 문제들이 크게 대두되어 인공지능 규제의 필요성이 시급함에도 불구하고 미국 연방 차원의 규제법이 아직 없는 가운데 미국 콜로라도주가 2024년 5월 17일 미국 처음으로 인공지능 시스템을 규제하는 포괄적인 인공지능법을 제정했습니다. 미국 콜로라도주의 인공지능 시스템과 상호작용을 하는 소비자 보호에 관한 법은 콜로라도주에서 사업을 영위하고 고위험 인공지능 시스템을 배포하는 배포자와 콜로라도주에서 사업을 영위하고 인공지능 시스템을 개발하거나 의도적으로 인공지능 시스템을 상당히 수정하는 개발자에게 적용되어 인공지능 시스템과 상호작용함에 있어 소비자를 보호하기 위해 제정된 미국 최초의 인공지능 시스템 규제에 관한 일반법입니다. 법에서 말하는 인공지능 시스템은 명시적이거나 묵시적인 목적으로 물리적 또는 가상적 환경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콘텐츠, 결정, 예측 또는 추천과 같은 결과물을 어떻게 생성할지를 입력물로부터 추론하는 모든 기계 기반 시스템을 의미하는데요. 동법에서 주로 규제하는 고위험 인공지능 시스템은 배포될 때 중대한 결정을 하거나 그러한 결정을 하는 데 있어 중요한 요인이 되는 인공지능 시스템을 뜻하고, 다음은 고위험 인공지능 시스템에 해당되지 않는다고 동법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좁은 범위의 절차적 작업을 수행하는 인공지능 시스템이나 사전에 내려진 인간의 평가를 인간의 충분한 검토 없이 대체하거나 영향을 주는 것이 아니라 의사결정 규칙을 탐지하거나 이전 의사결정 규칙으로부터의 일탈을 탐지하기 위해 쓰이는 인공지능 시스템. 그리고 배포 시 중대한 결정을 하거나 그런 결정의 중요한 요인이 되지 않는 기술로서 안면인식 기술을 사용하지 않는 사기 방지 기술, malware 방지 기술, 인공지능 기반 비디오 게임, 계산기, 사이버 보안 기술, 데이터베이스, 데이터 저장소, 방화벽, 인터넷 도메인 등록, 인터넷 웹사이트 로딩, 네트워킹, 스팸과 로보콜 필터링, 철자법 검사기, 스프레드시트, 웹 caching, 웹호스팅 또는 유사기술, 그리고 정보 제공, 소개, 추천, 질문의 답변을 목적으로 사용자와 자연어로 의사소통하는데 차별적이거나 해로운 콘텐츠 생성을 금지하는 사용 정책을 준수하는 기술이 그것입니다. 그리고 중대한 결정이란 입학 또는 교육의 기회, 고용 또는 고용의 기회, 금융 또는 대출 서비스, 필수적인 정부 서비스, 건강 서비스, 주택, 보험, 그리고 법률 서비스를 소비자에게 제공할지 거부할지와 그 비용과 조건의 중대한 법적 효과 또는 유사하게 중대한 효과를 미치는 결정을 의미합니다.
동법은 고위험 인공지능 시스템 개발자와 배포자에게 알고리즘적 차별의 위험으로부터 소비자를 보호하는 의무를 부과하는데요. 알고리즘적 차별이란 인공지능 시스템의 사용이 개인이나 집단의 실질적 또는 인지된 나이, 피부색, 장애, 민족, 유전정보, 영어구사능력 제약, 국적, 인종, 종교, 생식건강, 성별, 국가유공자 신분 등 기타 연방법이나 콜로라도법에서 보호하는 분류를 바탕으로 해당 개인 또는 집단에게 불이익을 주는 모든 조건을 의미하되, 개발자나 배포자가 차별을 파악, 완화, 예방하거나 주법 또는 연방법 준수를 보장하기 위해 자체 테스트를 위한 목적으로만 또는 다양성이나 역사적 차별을 시정하기 위해 신청자, 소비자 또는 참여자를 확대하기 위한 목적으로만 고위험 인공지능 시스템을 제공, 라이센스 부여 또는 사용할 경우와 사실상 대중에게 공개되지 않은 사설 클럽, 기타 시설, 그리고 그 대리인의 작위나 부작위는 알고리즘적 차별에서 제외됩니다. 알고리즘적 차별의 위험으로부터 소비자를 보호하기 위해 소비자와 상호작용용 인공지능 시스템을 배포, 제공, 판매, 임대, 라이센스 부여, 수여 등 기타 방법으로 사용케 하는 개발자와 배포자는 모두 소비자에게 자기가 인공지능 시스템과 상호작용하고 있음을 알려야 합니다. 또 동법은 소비자들을 알고리즘적 차별 위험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개발자와 배포자에게 각각 추가적인 의무를 부과하고 있는데요. 고위험 시스템 개발자에게는 여러 가지 정보 제공 및 보고 의무를 부과하고, 동법에서 명시한 적용 제외 대상이 아닌 고위험 인공지능 시스템 배포자에게는 위험관리 정책과 프로그램 수립 및 이행, 시스템 영향평가 실시, 고위험 인공지능 시스템이 소비자에게 불리한 결정을 내릴 경우 조치 의무, 그리고 여러 가지 정보 제공 및 보고 의무를 부과합니다. 동법의 적용을 받지 않는 대상을 제외하고 동법은 고위험 인공지능 시스템 개발자와 배포자에 대해서 2026년 2월 1일부터 시행되는데요. 콜로라도주 법무부 장관이 집행권을 가지고 동법 산하 규칙을 정하며 법 위반 행위는 불공정 거래 행위로서 벌금이나 금지 명령적 구제로 처벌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개인적 민사청구권은 법에 마련되어 있지 않습니다. 인공지능 규제의 시급성에도 불구하고 현재 인공지능을 포괄적으로 규제하는 미국 연방법이 없다 보니 미국의 각 주들이 선도적으로 인공지능법을 제정하고 있습니다. 미국 콜로라도주의 인공지능법은 인공지능을 포괄적으로 규제하는 미국 최초법으로서 입법을 진행 중인 미국 연방정부와 우리나라에도 참고가 될 만합니다.